현역에다가 이거 호나우두만 한번 써보자. 한 번만. 이거 내가 너무 써보고 싶어서 그래요. 써보고 싶어서. 호돈씨 한번 써보자. Flex! 호나우두 어떠셨어요, 꾸티뉴님? 호나우두 존나 못 쓰셨잖아요.
덤, 덤비세요 그러면.
자, 도시락 까먹으러 가자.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먹어 그냥. <laughs> 이게 호돈신이야 이 새끼야. 네가 쓰는 게 호돈신이 아니라. 뜰래?
아니 같은 호나우두인데.
뜰래? 따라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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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봐.
네네네, 따라가고 따라가고 있는데요.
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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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봐.
따라가고 있는.
같은 호나우두인데 안 되겠지 이런 거. 어? 못 맞겠지 그냥. 세르!
아다리 뭐 아다리.
벤지마! <laughs> 벤지마의 파워 슈팅! 그러니까 너는 못한다니까 이제 피파를. 제또 에이 카우.
아니!
<laughs>
아! 경호님
네, 말씀하세요.
혹시 뭐 하시나요?
저요?
네네네.
어, 뭐 한 번 더 할까요?
아, 그러면 뭐 줘야 뭐 좋죠, 경호씨?
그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호나우두를 쓰는 게 저는 조금 짜증이 나거든요.
네네. 그럼 호나우두 치우기 빵 가실까요?
근데 제가 오늘 영입을 해가지고
아이, 안 지시잖아요 저한테, 경호씨.
호나우두 갖다 버리기 빵!
호나우두 갖다 버리기 빵 그냥 시원하게 아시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새끼는 안 되겠다 그냥.
아, 이건 너 진짜 개빡게 말게요. 이거 제가 필살기를 안 썼거든요 사실은. 지금을 위한 빌드업이었습니다 경호씨.
그러니까 나는 사실 당신 같은 개 족밥 유저 호나우두 쓰는 게 불편하거든요.
네네.
당신 같은 사람은 쓰면 안 돼요.
네네. 그럼 누가 써야 되나요?
저같이 고수가 써야죠.
<laughs> 정말 자기 입으로 자기가 고수라고 하는 모습이.
빰때기 한 대씩 날려버리고 싶.
어? 에 뭐해? 아, 이거 왜? 아, 아니 아니 아니
적절하게 비니시우스가 잡아줍니다.
아니, 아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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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쌍년아!
부트라게뉴입니다. 결정력을 보여줄 수 있는 호나우두인데요.
<laughs> 자, 좋습니다. 호나우두의 승! 자, 일 대 영 좋습니다.
일 대 영이요. 제대로 갈게요.
아이고, 지금 호나우두가 침투를 잘하시네. 이적 시장까지 가, 가고 싶어 하시나봐요.
<clears throat> 연 먹으시고요.
네?
제대로 갈게요.
네, 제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좀 빡게 갈게요. 태현 씨 조금 빡셀 수도 있어.
팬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이제 전반.
리크님 별풍선 다섯 개.
경호씨, 저희 방에서 제대로 가기 전에 제대부터 좀 해달라고 말씀을 <laughs> 부탁을 좀 드리시네요.
네. 네.
아, 참 위험한 상황에
그러니까 그건 제가 알아서 잘 할 거고요.
아, 아니, 그니까, 그니까 부탁을 하셔가지고 경호씨가 알아서 하는 걸 제가 모르겠습니까, 선생님?
아슈라프 하키미. 자, 호나우두 결정적 기회.
와!
선수를 약속하겠습니다.
야! 아, 왜 그러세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가 아니라 정확도를 좀 가지시고 차시라고.
밀리탕 공과 누굴까요?
막 그냥 어? 왔다 싶어가지고 막 차지 마시고.
막 찬 게 아니라 방금은 좋았는데.
자, 토니 크로스.
어머.
에구루루루루.
아!
패스 정확도 교수님이라고
<laughs> 영호씨 화가 많이 나셨어요?
왔다 싶어가지고 막 차지 마시고.
줄만한 곳을 찾는 벤제마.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아 진짜.
먹어 이 새끼야.
아 진짜.
와, 드디어 하나 풀렸네.
어, 이 양반 아다리가 너무 좋은데?
씨벌.
아니 오늘 뭐예요?
뭐가 아다리야 방금. 호돈씨로 딱 둥딱 해놓고 들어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벤제마한테 패스 줘가지고 마무리한 건데.
와 이거.
티뉴님
네.
템포를 살려줍니다. 보입니다. 슛! 선방입니다.
아 진짜.
방송을 좀 하시라고.
네.
말씀이 너무 없어요 지금.
아니 당신이 지금 더 말을 안 하고 있는데 뭐 제 탓을 하세요 선생님.
네?
독수리 부트라게뇨.
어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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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니시우스 주니어.
어.
곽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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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곽경기. 끝났어 이 새끼야.
알아 이 새끼야 나도.
<laughs> 끝났어 이 새끼야. 호나우두 팔아 이 새끼야. 넌 뒤졌어 오늘 이 씨벌 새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욕을 너무 상스럽게 하신다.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 그렇게 잘못했나요?
제 자존심을 오늘 부셨어요 경호씨가.
아, 나 왜 이렇게 지금 경호야 좀 여유를 가지고 하세요. 아, 너, 일어나 이 새끼야 일어나.
발베르데 좋은 패스입니다.
나가 이 새끼야. 와, 진짜 이 새끼 터치 마라 그냥. 어? 순두부다 순두부 그냥. 더 해봐, 더 해봐 이 새끼야, 더 해봐. 되겠냐? 어? 되겠어.
움직입니다.
더 해봐, 더 해봐. 카투다 이 새끼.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찍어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뭘 오케이예요.
안녕.
아 씨발 왜 빼가래 씨발.
뭘 오케이 하고 있어요. <laughs> 찍었는데.
아, 플레이가 아니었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부뚜라게뇨에
중앙원.
반갑습니다. 앤 부뚜라게뇨.
아, 진짜 족같다 진짜로. 와, 억까 너무 심하다 진짜.
네? 아니, 뭐가 억까예요? 방금 그냥 위에서 찍어 눌렀잖아요. 무슨 햄버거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어디로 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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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래? 뜰래? 뜰래?
지디건데 뜰래?
뜰래? 뜰래?
뜰래?
뜰래?
올라 올라와봐.
뜰래? 토니 크로스. 토니 크로스! 자, 십오 분만 버티면 송경호의 호나우두가
사라져 볼게. 야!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스!
Goodbye 호나우두. Here we go! 이적시장 어러신 He name is John Cena. 빰빠밤밤 빰빠밤밤. 수고하셨습니다, 경호씨. 저 호나우두 이적시장 슛! 로나우두 이적시장 가나요?
<laughs> 허돈신 봐라 그냥. 어? 섹시한 거 봐라. <laughs> 한 판 더 할래요?
경호씨의 제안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구...
뭘 제안이에요. 한 판 더 하자고요. 팔고.
아 이번에 뭘로 하시는데요, 경호씨?
에?
뭘로 가냐고요?
비닐신빵이에요. 비닐신빵. 비닐신빵 하자고요.
아니요.
십 년아.
<laughs> 아, 그러니까 저도 일단 지금 패키지 하나를 지금 드려야 되잖아요, 경호씨. 비니시우스 걸고 가실래요? 대신 경호씨가 지면은 호나우두랑 <laughs> 비니시우스 다 팔으셔야 돼. 괜찮으세요?
<laughs> 아, 그게 아니라요 선생님.
<laughs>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제가 레알 마드리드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렇게 팀을 파괴시켜버리면 어떡해요.
패키지 이런 거 거의 식상하잖아요, 요즘. 패키지를 드려야 되니까 요거는 이렇게 묻고 비니시우스나 호드리그를 걸고 가자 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단판 가시죠.
좋습니다. 단판!
진짜 리얼 단판이야. 다음 판 만약에 진다 제가 호돈 바로 팔겠습니다. 비닐신이랑 같이. 그 대신 다시 영입해도 되죠? 제 돈 주고. <laughs> 그거는 허락해주세요.
아, 오케이. 다시 사도 되는 거 인정. 그 대신 다시 사실 거면 한가에 파셔야 돼요. <laughs>
<laughs> 단판이에요.
네네.
비니시우스.
참 먹으시고요. 와, 이 씨쪽반면이 그냥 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일 대 영이야.
짜! 차이 개새끼야!
씨발!
나이스!
와, 진짜!
나가 이 개새끼야! Goodbye, Vinicius Junior. 어?
Goodbye, 비니시우스 주니어.
Bye. Goodbye, 에프에이! Vinicius Junior, 에프에이!
송경호!
예.
기고만장하지 마, 이 새끼야. 너 군대 가!
미친 새끼네 이거.
오늘 마미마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
아 씨발 티니 오빠 왔다. 야야야 그만 그만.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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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고 했을 텐데.
아, 아 오토바이 같이 좀 보자.